반갑습니다. 오늘은 시드기야의 눈을 빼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레미야삼9구장7절의 말씀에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아 이제 드디어 아 예루살렘이 음 완전히 함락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이제 BC 오백 아 87년경으로 이렇게 역사에는 나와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예레미야가 예언했지요 예루살렘 반드시 멸망당한다 그리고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어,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실현이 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예레미야 39장에 마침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장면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일절에 보세요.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 9년 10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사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 11년 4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면. 이제 BC 586년 완전히 멸망하게 되죠. 처음에는 예루살렘을 포위했죠. 그리고 토성을 쌓아서 예루살렘을 함락하기 위해서 1년 6개월 동안 완전히 그 예루살렘에 출입을 통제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고 또 먹을 것이 없어서 사람의 인육을 먹게 되는 그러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마침내 예루살렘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실현이 된 것입니다. 3절 보세요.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내려갈 살라셀과 삼갈레부와 네시장 살수기미니, 내려갈 살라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다. 이제 이렇게 예루살렘이 함락되니까 이제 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드기아 왕, 마지막 왕은 자기가 살려고 도망을 갔습니다. 6절, 4절 보세요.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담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도망하니까 오전에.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히드기아에게 미쳐 그를 잡아 데리고 하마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간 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며 왕이 그를 심문하였더라. 밤에 왕의 동상길을 따라서 두 담샘물을 통하여 성읍을 몰래 빠져나가서 알아바로 갔는데, 갈대아인의 군대 즉 바벨론의 군대가 그를 따라서 여리고 평원에서 왕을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을 어디로 데려갔느냐? 림나로 데려갔는데, 림나는 무엇입니까? 느브 갓네살이 군대를 정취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거기에서 느브 갓네살이 시드기아를 신문합니다. 신문하고 자기를 배반한 시드기야에게 분대를 보입니다. 그이 바로 오늘 여절인 육절입니다. 바벨론의 왕이림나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귀족의 모든 귀족을 어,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다 시드기야를 심문하면서 시드기야 보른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왕이 또한 유다의 모든 족속들, 귀족들 왕 주위에 있던 그런 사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드기야의 눈을 빼어버립니다. 그리고서는 쇠사슬로 결박하였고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이야기였죠. 이제 완전히 예루살렘 성 다윗성 시온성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고 몰락하고 이제는 이스라엘의 종교 유다 종교는 끝이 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바로 신학적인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민족의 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스라엘로 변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 중심의 예배에서 이제 회당 중심의 각처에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곳곳에서 조그맣게 교회를 지어서 거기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읽고 하는 회당 종교로 발전하게 되고 그들의 신학 속에서는. 이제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온 세계 온 인류의 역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던 것이 완전히 신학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팔절 보세요. 갈대인들이 왕궁과 그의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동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그러면 예레미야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11절에 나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랑관 느부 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랑관 느부 사라단과 내시장 네 느부 사스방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 들에서 데리고 사바레 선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이제 파벨론 사람들은 그 군사들은 왕궁과 백성의 집을 완전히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령관 너브 사라단을 통해서 성 중에 남아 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의 남은 백성들을 다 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 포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는 누구를 남겨두었느냐? 사람반 느부 살아다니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 힘없고 소유가 없고 아무 쓸데가 없던. 이 빈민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포도문과 밭을 그들에게 주어서 생산해내게 합니다 반면에 에레미야는 너부간에 살 왕이 지침을 내립니다 절대로 그를 해하지 말라 선대해주라 그가 말한 대로 그가 원한 대로 해줘라 이렇게 명령을 함으로써 사람과 너부 살아다니 내시장 느부 사서반이 궁중 장관 내려갈사 레셀 이런 모든 장관들이 예레미야를 구원해냅니다. 그는 감옥들에 있었는데 감옥들에서 예레미야를 건져내고 이제 예레 예루살렘을 통치하게 될그 나라에게 넘겨서 생명을 구원하고. 그곳에서 백성들과 살게 만들어 줍니다 자 여러분 예레미야 39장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나는 시디기아가 간길 그는 왕으로서 책임감이 없이 이리저리 방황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그를 둘러싸고 있는 귀족들, 고관들의 둘러싸여서 판단력이 정확하지 못고 나라의 멸망을 자초했던 왕입니다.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역사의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심판하셨는데 어떤 벌로 심판했습니까? 눈을 빼어 내셨던 것이. 우리의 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미래를 보는 눈, 판단하는 눈, 사람을 보는 눈 우리에게 눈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정하지 않게 될때 시드위와 같은 그런 운명을 겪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여 눈에서 눈물이 나는 그러한 고통을 겪었지만 그는 적군에 의해서도 구원함을 받고 남 마지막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예레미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드기야 눈과 같은 눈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고 이 시대를 이룰 수 있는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판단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눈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드기아의 눈이 빼어짐을 당하는 그런 심판을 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눈이 좋은 것을 보며, 좋은 판단을 하며, 시대를 밝게 읽어내는 그런 좋은 눈을 갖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드립니다. 아멘.